대전에 지미헤르츠라고 있어요. 지미헤르츠. 그 원장님도 2년 전에 나한테 수강 배우러 왔던 원장님이에요. 근데 그 원장님은 4평짜리에서 시작을 했어. 4평짜리 개조그만 데다가 침대 하나 딱 놓고 조명 놓고 책상에다 의자 딱 두 개 놓고 인테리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렇게 딱 시작했거든. 하루에 10,000원 받고 시술을 했어요. 내가 능력도 안 되고 실력도 안 되니까 10,000원이라도 와가지고 받는 거 감지덕지하고 감사하게 받으라고, 연습한다고 생각하고 몸에다 연습 많이 하라고. 어떤 손님들은 심지어 공짜로 줬어. 했는데 막 손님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 돈도 못 받는 거야. 그렇게 해가지고 일주일 내내 나가가지고 10,000원 10,000원 만씩 15명 하잖아. 그러면 일주일 내내 해가지고 15만 원 버는 거야. 하루 매출 60만 원 벌어야 되는데 일주일 내내 15만 원 버는 거야. 그래도 이 사람은 이게 자기 힘으로 벌었다고 너무너무 좋아했던 사람이거든. 근데 그렇게 시작해가지고 6개월 만에 20평짜리로 갔다가 이제 키워가지고 이전해서 나갔고, 그 20평짜리 샵에서는 인테리어도 하고 뭐도 하고 했는데 20평짜리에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. 거기에서 제대로 돈 받고 시술한 거야. 막 30만 원, 40만 원 받고. 샵의 틀을 점점 더 갖춰간 거지. 그렇게 했다가 그 원장님이 올해 4월에 60평짜리 샵을 차렸잖아요. 거기가 월세가 한 달에 200이에요. 근데 그 200을 낼 정도로 갔다가 대단한 샵을 차린 거거든 지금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원장님도 시작했다가 포기 안 하고 끝까지 한 거잖아. 나는 이제 이 원장님이 나한테 뭐 연락하고 물어볼 때마다 내가 계속해서 질문 답변해주고 이랬던 거거든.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했는데 그 내 조언을 귀담아서 들은 분이에요. 귀담아서 듣고 나서 그분은 정말로 성공을 했고, 이분은 지금 나만큼 벌어요. 그래서 한 달에 월세 200 내고도 그 이상을 충분히 남길 만큼을 버는 분이에요. 이런 분들이 지금 내 주변에 여럿 있거든.